보고된 건 9쪽짜리라고 그러셨죠? 노무현 대통령이 직접 보신 건 9쪽짜리입니까?
그거는 제 말을 사실로 보시는 겁니까?
아니, 지금 아까 답변을 그렇게 하셨잖아.
아는 부분을 답했는데 모른다고 또 단정하시지 않았습니까?
아니, 본인이 모른다. 아, 그거 참 정말 이상.
아는 부분 안다고 답하고 모르는 부분 모른다고 하지 않습니까?
실에서 보고됐기 때문에 난 모른다고 그러셨잖아요.
보고된 경위를 모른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아니, 글쎄, 보고된 경위를 모르시니까 확인을 하셔서 그 경위에 대해서 정확하게 답변을 해주셔서 서면으로 답변을 하시라는 얘기예요. 제 말이 뭐가 틀렸어요?
의원님, 지금 여기서 논의되고 있는 것은 아까 저 김양수 의원님의 질문과 관련해 가지고 과연 청와대에 그 보고서가 보고된 것이냐, 청와대에 보고된 보고서가 어떤 보고서냐, 그거지 않습니까?
예.
제가 수장공사 앞쪽짜리 보고서가 보고된 것이라고 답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요.
누구 누구 누구를 통해서 보고된 것을 제가 어떻게 압니까? 모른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왜 이상하게 자꾸 그런 식으로 뭐 의혹처럼 말씀하십니까?
정동영 후보가 당선됐으면 좋겠다. 이명박 후보가 떨어졌으면 좋겠다. 라는 견해를 표명하면 어떡합니까?
그게 모순됩니까?
앞으로 그렇다면은 이명박 후보의 정책은 어떻다라는 얘기는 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내세웠던 정책, 우리가 해왔던 정책은 올바른 것이다. 그 얘기만 하십시오. 그렇다면 선거법에 위반이 안 됩니다.
뭐 선거법 위반, 뭐 안 위반하는 부분은 선거관리위원회가 판단할 문제고요. 지금 의원님도 전제가 잘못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참여 우리 정부의 그 앞으로 대선에 대한 아주 공정한 그리고 중립적인 선거관리 의지, 그 부분은 의심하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정부 하에서 여러 번의 선거가 있었지만 우리가 단 한 번도
그 부분을 저도 의심하지 않고 싶은데 국정브리핑에서 계속해서 상대 후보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니까 그렇습니다.
관권 개입을 한다거나 공정하지 않은 선거관리를 한 적이 없습니다.
경선에서 선출된 후보, 곧 정동영 후보 외에 지지할 후보가 없다라는 생각은 역시 비서실장께서도 마찬가지시죠?
그렇습니다. 그게 원칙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들이 지금 얘기를 하는 것이고 그런 생각이 국정브리핑의 글로 나타나니까 제발 그러지 마라, 선거 중립을 지켜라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 가지 이명박 후보에 대해서 의혹이 나오고 있는데 만일 그런 불법 의혹이 사실이라면은 대통령이 될 자격조차 없는 사람이다 라는 얘기까지를 내뱉고 있습니다. 그런 얘기들 앞으로 주의하시겠습니까?
당시 경선 과정에 한나라당의 후보,
그런 부분을 주의하시겠습니까? 선거법에 위반되지 않도록?
선거법 위반이 아니라는 판정이 있지 않았습니까? 일방적으로 말씀하십니까?
이미 선관위에서 유의해라라는 촉구가 나왔었잖아요.
당시에 한나라당의 후보 진영 가운데 그런 비판들이 제기되었기 때문에 그 비판이 사실일 경우에는 자격이 없다는 것이고, 반면에 그 의혹 제기가 또 사실이 아닌 경우에는 의혹 제기한 쪽에서 책임을 져야 될 것이다. 그렇게 원론적인 말을 한 거 아닙니까?
변양균
선거관리위원회도 선거법 위반 아니라고 판정하지 않았습니까? 우선 맨 처음에 말씀하신 그 BBK 관련 의혹 부분은 뭐 의원님께서 열심히 뭐 설명하신 내용을 저희가 참고하겠습니다. 그런데 사실관계가 그와 같다면 그 김경준 씨가 귀국해서 뭐 조사가 되고 하는 것이 좀
예. 제가 하나만 더 얘기했습니다. 미안합니다. 예. 제 발언 시간이. 제가 그 여당 의원들께서 그렇게 김경준 씨에 대해서 관련이 없다고 하셨는데 제가 이런 얘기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당 의원
보고된 건 9쪽짜리라고 그러셨죠? 노무현 대통령이 직접 보신 건 9쪽짜리입니까?
그거는 제 말을 사실로 보시는 겁니까?
아니, 지금 아까 답변을 그렇게 하셨잖아.
아는 부분을 답했는데 모른다고 또 단정하시지 않았습니까?
아니, 본인이 모른다. 아, 그거 참 정말 이상.
아는 부분 안다고 답하고 모르는 부분 모른다고 하지 않습니까?
실에서 보고됐기 때문에 난 모른다고 그러셨잖아요.
보고된 경위를 모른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아니, 글쎄, 보고된 경위를 모르시니까 확인을 하셔서 그 경위에 대해서 정확하게 답변을 해주셔서 서면으로 답변을 하시라는 얘기예요. 제 말이 뭐가 틀렸어요?
의원님, 지금 여기서 논의되고 있는 것은 아까 저 김양수 의원님의 질문과 관련해 가지고 과연 청와대에 그 보고서가 보고된 것이냐, 청와대에 보고된 보고서가 어떤 보고서냐, 그거지 않습니까?
예.
제가 수장공사 앞쪽짜리 보고서가 보고된 것이라고 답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요.
누구 누구 누구를 통해서 보고된 것을 제가 어떻게 압니까? 모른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왜 이상하게 자꾸 그런 식으로 뭐 의혹처럼 말씀하십니까?
김동연 후보가 당선됐으면 좋겠다. 이명박 후보가 떨어졌으면 좋겠다. 라는 견해를 표명하면 어떡합니까?
그게 모순됩니까?
앞으로 그렇다면은 이명박 후보의 정책은 어떻다라는 얘기는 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내세웠던 정책, 우리가 해왔던 정책은 올바른 것이다. 그 얘기만 하십시오. 그렇다면 선거법에 위반이 안 됩니다.
뭐 선거법 위반, 뭐 안 위반하는 부분은 선거관리위원회가 판단할 문제고요. 지금 의원님도 전제가 잘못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참여 우리 정부의 그 앞으로 대선에 대한 아주 공정한 그리고 중립적인 선거관리 의지, 그 부분은 의심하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정부 하에서 여러 번의 선거가 있었지만 우리가 단 한 번도
그 부분은 저도 의심하지 않고 싶은데 국정브리핑에서 계속해서 상대 후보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니까 그렇습니다.
관권 개입을 한다거나 공정하지 않은 선거관리를 한 적이 없습니다.
경선에서 선출된 후보, 곧 정동영 후보 외에 지지할 후보가 없다라는 생각은 역시 비서실장께서도 마찬가지시죠?
그렇습니다. 그게 원칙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들이 지금 얘기를 하는 것이고 그런 생각이 국정브리핑의 글로 나타나니까 제발 그러지 마라, 선거 중립을 지켜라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 가지 이명박 후보에 대해서 의혹이 나오고 있는데 만일 그런 불법 의혹이 사실이라면은 대통령이 될 자격조차 없는 사람이다 라는 얘기까지를 내뱉고 있습니다. 그런 얘기들 앞으로 주의하시겠습니까?
당시 경선 과정에 한나라당의 후보
그런 부분을 주의하시겠습니까? 선거법에 위반되지 않도록?
선거법 위반이 아니라는 판정이 있지 않았습니까? 일방적으로 말씀하십니까?
이미 선관위에서 주의해라라는 촉구가 나왔었잖아요.
당시에 한나라당의 후보 진영 가운데 그런 비판들이 제기되었기 때문에 그 비판이 사실일 경우에는 자격이 없다는 것이고, 반면에 그 의혹 제기가 또 사실이 아닌 경우에는 의혹 제기한 쪽에서 책임을 져야 될 것이다. 그렇게 원론적인 말을 한 거 아닙니까?
변양균
선거관리위원회도 선거법 위반 아니라고 판정하지 않았습니까? 우선 맨 처음에 말씀하신 그 BBK 관련 의혹 부분은 뭐 의원님께서 열심히 뭐 설명하신 내용을 저희가 참고하겠습니다.